바람의 언덕. 멘탈 나갔어. 왜냐면은 광교산의 광자를 잘못 입었다니까 허위사실 유포는 뭐다? <laughs> 계속 이걸로 도배해. 그래서 더 이상 얘기하지 말라는 게 창피하니까. 와, 얼마나 약 올랐을까. 이렇게 내 영상 안 나.
방금 나갔어?
아니, 있어. 계속 벼르고 있어. 계속 나 괴롭히려고 채팅으로. 얼마나 약 올리면 이럴까. 여기서 아메리카노 커피 또 타와서 먹어도 맛있겠네. 여기서는 다 맛있구나. 커피도 맛있고.
어, 요 밑인데, 요 밑으로 내려가는 건데, 여기, 요 길이거든. 요렇게 해서, 이렇게 내려가거든.
어.
내려가서, 이게 이십삼 분이야, 내려가는데, 어. 법륜사에서 쭉 더 내려가면은, 이 입구가 나 있어. 근데 요 앞에, 어, 어, 마을버스가 하나 있어. 버스가 있어.
거기까지 얼마 걸리고? 삼십 분 넘게 걸리는 거네.
삼십 분 정도 걸리지. 이게 타는 게 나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
응.
Understand? 오케이?
근데 여기 온지 뭔지 모르긴 한데 그냥 버스 타고 가, 가도 돼. 가면 되지.
범사지. 저래 버스 타면 다 나와. 이 어디 역으로도 가, 다 가게.
오케이.
Understand?
오케이, yes.
장평천이라고 알아?
장평 고등학교는 아는 것 같은데. 아, 거기, 거긴가 보다. 저쪽에 탄천 있는데 거긴가 보다.
신봉 이통 경로당 알아?
어. 어, 아, 그, 그, 알아. 거기 어딘지 알아. 내려가면 나와. 알아. 그때 우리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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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가면 돼. 가면, 밑에 내려가면은 버스, 버스 정류장 가면 알아. 걱정하지 마.
가면 다 알아, 너.
어.
그리고,
메아리 치는 거야.
아, 좀 이상해, 요즘에.
옆에서 소리 질렀어? 개소리? 개처럼 막 짖더라.
응.
아, 그러면.
약간 좀, 좀 정신이
근데 혼자 온 게 아니던데. 가족하고 왔던데.
가져가고?
사진 찍어준 사람도 있던데.
어, 그래? 저렇게 할수록, 저런 사람일수록 가족이랑 같이 다니면서 산을 다녀야 돼. 그러면 정신이 맑아져. 그래서 제, 제 정신으로 돌아올 수도 있어. 건강해져, 몸이. 일단. 일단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야. 신체가 건강해야 정신이 맑아지고.
얘기하고 내려가면 금방 갈걸? 삼십 분이면.
그거 금방이야.
내려가는 거 찍을 거 없고, 일단은 끌게요. 아니야, 끄면 안 되나? 꽃가비 때문에? 어, 꽃가비 계속 있어. 일단 끄고 내려가서 찍을게. 예, 어차피 정상.